천여 개의 크고 작은 섬으로 이루어진 섬들의 천국 전라남도 신안. 그중에서도 비옥한 농토가 넓게 펼쳐진 섬 도초도에는 매화를 닮아 아름다운 한발마을이 있다.
저희가 신안 유네스코 생물권 보존 지역인데, 단순한 생물권 보존 지역이라는 게 그냥 이름이 아니고 720종의 생명이 더 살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보존해야 될 만한 가치가 있는 곳이다 해서 보존을 하고 있습니다.
생태적 가치의 우수성을 인정받아 지난 7월 세계 자연유산으로도 등재된 신안의 갯벌. 그러나 이 갯벌과 이어지는 마을 도랑의 사정은 좀 다르다고 하는데,
우선 이제 생활하수가 저희가 이제 오폐수 정화시설이 없다 보니 생활하수가 이제 바로 이제 하천으로 이제 방류되는 상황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섬이기 때문에 좀 특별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섬 아래 거센 바람은 온갖 쓰레기를 도랑으로 밀어넣는다.
주민들 생활 쓰레기, 또 스티로폼, 바람에 날려서 하천으로 투입된 거, 농약병 등 여러 가지가 태풍으로 해서 날라가 들어갈 수도 있고, 주민들에 의해서 흘러서 하천에 유입될 수도 있고.
천혜의 자연 환경에 악영향을 줄 수 있는 병든 물길을 바로잡고자 머리를 맞대기 시작한 신안군과 마을 주민들.
탁탁 찍어, 농약병 굴로 탁 찍어야 돼. 때려서. 예. 낚시가 오늘 잘 뭅니다. 고기가 월척입니다.
섬마을의 도랑은 다시 생명의 물길로 살아날 수 있을까? 목포에서 서남쪽으로 55km쯤 서해 거친 물살을 가르면 비옥한 농토와 넓은 갯벌이 반짝이는 섬 도초도를 만난다. 우리나라에선 13번째로 큰 섬으로 갯벌이 좋아 천일염으로도 유명한 곳이다.
이 좋은 환경벌에서 좋은 물이 들어와서 천을 만들기 때문에 상당한 우수성을 자랑하고 있고요. 신안군의 축제는 3월 28일부터 10월 10일까지 그 약속을 지키기 때문에 좋은 품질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조수 간만의 차가 큰 갯벌이 있고 풍부한 일조량과 바람이 있어야만 생산된다는 천일염. 도초도는 그 까다로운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천혜 환경이다.
세계 3대 소금 중에 신안 소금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이 갯벌이 좋아서 그럽니다.
갯벌이 좋은 것보다는 바닷물이 더 좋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갯벌이 좋아야 물도 좋죠. 바닷물도. 정화를 시키기 때문에.
뛰어난 정화작용으로 좋은 소금을 만들어내는 신안의 갯벌. 뿐만 아니라 수많은 생명체의 천국으로 그 가치를 인정받아 세계적인 보호를 받는 곳이기도 하다. 밀물과 썰물이 어우러지는 아름다운 풍경. 그리고 그 속에서 살아가는 다양한 생명의 가치를 오롯이 지켜내려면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 특히 그 바다와 바로 물길이 닿는 섬마을의 물관리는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를 위해 생태마을을 자처한 한발마을에는 지금 어떤 물길이 흐르고 있을까?
예, 여기는 지금 한발재라고 마을 상류 지역인데요. 쑥 집어넣어가지고 물을 뜨세요. 겉에 거 말고, 그렇지. 안에, 더 안에. 그렇지. 그렇지. 잘하셨어요. 예. 또 저희가 여기서 수질 물을 떠서 전남 보건환경연구원에 의뢰를 해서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하고 그 부유물질 그리고 인과 질소 관련돼서 네 가지를 매달 이제 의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매달 한 차례씩 도초 전체적으로 30군데에서 수질을 측정을 해서 시료를 채취해서 전남보건환경연구원에 의뢰를 해서 수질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1960년대에 그때만 해도 마을에 물 공급이 원활치 않아서 막 처음에는 상수원으로 썼다가 그 다음에 이제 상수도 시설이 갖춰지니까 여기는 농업용수로만 사용하는 그런 형태의 물입니다.
빗물을 모아 가둬둔 마을의 상류 저수지. 이 물이 농업용수로 쓰이면서 도랑을 타고 결국 바다로 흘러간다.
저희가 지난 3월부터 8월까지 한 4, 5개월, 5개월 정도 이상 측정을 했는데요. 상수원지라고 할 수 있는 한발제에 있는 물은 1등급이 계속 나왔습니다. 지난 3월부터 조사를 한 결과. 그런데 이제 마을을 지나면서 수질이 이제 4등급으로 이제 좀 낮아졌습니다. 우선 이제 생활하수가 저희가 이제 오폐수 정화시설이 없다 보니 생활하수가 이제 바로 이제 하천으로 이제 방류되는 상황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섬이기 때문에 좀 특별한 상황입니다.
시설 부족으로 인해 작은 섬마을 곳곳은 비슷한 오염 문제를 겪는다.
도서 같은 경우 그런 하수종말처리장을 설치하려면 수십억 이상이 이제 필요하거든요. 근데 저 신안군은 이제 유인도가 50개가 넘습니다. 그 유인도 안에는 또 이제 그 마을이 다 흩어져 있기 때문에 그 연결을 다 해가지고 하는 비용은 이제 거의 천문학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다 적은 비용으로 효율을 내는 정화 방법은 없는 것일까? 마을 주민들은 군과 각 기관의 도움을 받아 생활하수부터 줄여보기로 했다.
근데 다 EM 저거 통을 왜 들고 계셔요?
이 환경을 생각하다 보니까 1차 환경에 큰 역할을 주고 2차에는 습지 둔봉을 통해서 정화식물을 통해서 하천을 배수 나가기 때문에.
많이 자주 쓰시나 봐요, 이거를?
예, 쓰고 있어요, 다.
응.
아니, 그냥 세제하고 조금씩 섞었으면은 이제 기름때가 그릇 같은 것이 잘 닦아지고 빨래도 세제하고 섞어 쓰고 이제 화장실에도 부으면 냄새 안 나고 이제 그건 다 그렇다.
어떤?
그리고 이제 밭에 이제 채소나 이제 고추나 다 작물에도 다 한대요. 이제 꽃밭도 하고.
실제 가정에선 어떻게 활용하고 있을까?
아이고, 예, <laughs> 들어가십시다. 예, 어머니 이제 예.
예, 들으시오. 여기서 쓰는데 처음에는 이제 이 합성 세제 썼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이제 이것만 한번 써보니까 엄청 좋아요. 그래서 이것 사용해요.
프라이 한 후라이팬을 저걸로 한번 닦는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예, 했어요. 했어요. 예,
EM을 어떻게 사용하시는 거예요? 사용법이 따로 있어요?
여기다가 타갖고 이렇게 해서 여름은 그냥 짐작으로 여런 데도 조금 비고 이 하수구 나가는데 여런 데도 하고 여런 데 지고 좀 배가 바깥에도 하고요.
왜 거기다가 부어요?
균이 죽고 냄새가 안 나고 저 하천으로 가면 급수가 좋아지고 그래서 사용해요.
EM 활용법을 보기 쉽게 정리한 책자를 배포해 다양한 쓰임새로 주민들의 활용도도 높였다.
저 하천 수질이 1급수는 못 돼도 한 2급수, 3급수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각 가정에서 나가는 물들이. 그러면 농작물에도 사용할 때 좋고.
지자체에선 주민들의 노력에 힘을 싣기 위해 정화용 습지를 조성했다.
하천에서 내려오는 물을 정화시키기 위해서 정화시키는 식물을 심어 놨거든요. 본래는 물이 이제 혼탁되어 있는 물들을 깨끗하게 정화를 시켜서 바다로 내보내야 되는데, 그런 역할을 하는 정수처리장이었기 때문에 연꽃, 두레옥잠, 물양귀비, 물상추 이런 식으로 심어서 물을 좀 더 깨끗이 해보자.
그럼 이런 정화식물들이 하는 정화의 역할은 어떤 역할들을 해주는 거예요?
그 물 속에 있는 유기물들이나 이산화탄소 이런 것들을 잡아들여서 광합성을 함으로 해서 이제 물 속에 포함되어 있는 산소의 농도를 높여줌으로 해서 물이 좀 더 깨끗해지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뿌리와 잎이 물에 잠겨 광합성에 필요한 산소를 공급받기 어려운 수생식물엔 통기 조직이 잘 발달되어 있다. 줄기와 잎의 내부가 텅 빈 구조인 이 조직은 수질 정화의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수생식물은 뿌리를 통해 물속에 녹아있는 질소나 인과 같은 오염물질을 흡수한 뒤 통기 조직을 통해 깨끗한 물을 내뿜는가 하면 광합성으로 만들어진 산소를 물속으로 배출하며 친환경 정수기 역할을 하는 것이다. 하지만 취약점이 있는 만큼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다.
이 친구들이 겨울을 날 수가 없어요. 날 수가 없으니까 이 겨울에 죽어버리면은 그 물질이 그대로 다시 다 방출이 돼버리는 거거든요. 몸속에 저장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그놈을 가지고 겨울엔 수거를 해서 그 물에 어떻게 보면은 그 오염도를 정화시킨 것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게 하고, 다시 이제 봄에 이 친구들이 이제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을 때 다시 재식재를 해서 물의 청정도를 계속 높이겠다는 그 생각입니다.
섬마을이란 특수 환경에서 수생식물만큼 중요한 역할을 해내는 것은 바로 EM이다.
예, EM은 이제 유용 미생물의 이제 줄임말인데요. 우리가 이제 음식에 많이 있는 유산균, 효모, 그리고 고초균 세 가지를 자연상에 있는 이제 균인데 이거를 이제 배양을 합니다. 배양을 해가지고 이 통에다 집어넣어서 그 세균을 좀 밀도를 높여서 하수를 정화하는 데 이제 도움을 주게 하는 거죠. 저희가 크게는 이제 한발 습지를 크기를 조성을 했는데 이 조성한 것에 이 유용미생물을 좀 더 첨가를 해가지고 수질을 정화하는 데 조금 더 도움이 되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방법을 동원해 올해부터 본격 도랑 정화에 나선 한발마을.
한발 습지 내에서 유용미생물을 사용해서 수질을 정화를 해서 저희가 이제 기존 4등급에 있는 물을 3등급까지 한번 높여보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여기 한발 마을은 이제 생태 신안군에서 생태 수도섬이라 수도 이제 첫 번째로 지정된 마을이거든요. 그래서 이 유네스코 이제 세계유산 등재된 우리 신안군의 갯벌과 하천을 유용미생물과 이제 작은 습지를 통해서 이제 보존해보자고 하는 것을 이제 이 마을에서 처음 시작했습니다.
좀 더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 마을과 각 기관은 자주 소통하기 시작했다.
저희 환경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우리 마을 도랑 살리기 사업은 국가 하천에 비해 상대적으로 관심과 투자가 미흡하여 방치된 지역 도랑을 회복하고자 하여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물길의 발원지인 도랑을 되살려 물순환 생태계와 문화적 마을 공동체 회복을 가장 큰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본론 들어가서 지금 지난 9월 8일 날 처음으로 저희가 이제 유용미생물을 가정에서 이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것이 좋았고 어떤 것이 나빴다, 그런 것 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이제 개선하려고 합니다. 좀 좋은 점은 발전시키고 나쁜 점은 좀 없애고 막 그러려고 하거든요. 이런 것들 좀 어르신들을 알려주시면 저희가 그걸 가지고 이제 개선 방안을 찾겠습니다.
생수 물병을 가지고 네 반이나 나눠서 쓰면은 그것이 불편스러운 것이 많이 있대요. 그냥 쓰는 것도 나오고 또 섞어서 쓰는 것이 나오잖아요. 그런 것들을 딱 분별해 갖고 세제를 얼마만큼 타고 또 물을 거시기 유용분을 얼마만큼 타는지를 해서 주면은 그 병을 해서 주면 그것을 그냥 그만큼 타고 물을 타고 해갖고 쓰면 좋겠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좀 더 자문 얻어서 필요한 용기별, 용도별로 다 정리를 해가지고, 예, 나눠드리도록 그렇게 준비하겠습니다. 네.
반응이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주민분들?
일단은 1차 회의 때부터 주민들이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분위기였고 실제 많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참여를 해서 옛날 우리가 살았던 그 깨끗한 물에서 지금 이 더러운 물을 깨끗하게 한번 해보자. 그래서 참여율은 아주 좋아요. 열과성도 좋고 저희들이 사실은 절반 정도 사용하면 많이 하겠다 했는데 99% 사용하는 걸 봐서는 주민들이 아주 적극적으로 지금 참여해 주셔서 저희들은 깜짝 놀랐어요.
또 주민 모두가 힘을 보태 도랑 정화 활동을 하기로 했다.
자, 장갑 받아 집게 받으시고.
아니, 이거 뭐예요?
쓰레기 쫙 건져낼 때. 쓰레기.
일부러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은 없지만 섬마을의 거센 바람은 금세 도랑을 어지럽힌다.
바람이 날아와서도
비닐이 수집장에서 날아오고
날아와서 그럴 것 같고요.
보니까 그냥 생활 쓰레기는 별로 없는 것 같긴 한데.
예. 생활 쓰레기는 별로 없습니다. 예. 스티로폼 같은 것만 많이 있네요.
날라와가지고.
네네, 날라와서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비료 부대를 주민들이 뭐 필요하시고 잘 그게 수거가 안 돼서 날아온 거야. 그래서 어제 그제 지금 바닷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가지고요. 바람이 많이 날아왔나 봅니다.
예.
깊은 습지까지 날아온 쓰레기 줍기에는 바닷사람의 연륜과 지혜가 적극 활용된다.
이장님, 이 갈고리 솜씨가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요?
걸렸다, 낚였다.
예전에 낚싯대나 했었죠.
그러니까 이게 낚시로 단련된 건가요?
예, 예. <laughs> 깊은 데 들어갈 수 없으니까 이것도 쓰레기 치우려고 연구를 많이 해서 만들었습니다.
만드는 데 재주가 아주 좋습니다. 이장님.
이장님 유명한가 봐요.
예, 예. 맥가이버예요.
낚싯대죠. 낚싯대. 예. 뭘로 만들어야 될까 생각 중에 아, 낚시를 큰 바늘을 달았었구나.
바닷가 사람에서.
<laughs> 그래서 낚싯대는 쓰지 못한 낚싯대. 낚시 바늘은 필요하니까 남의 집에서 얻어와서 그래서
머리가 참 아이디어가 좋네요.
예. <laughs> 예. 시골에 사신 분들은 다 아이디어가 거의 좋습니다. 예, 예. 저뿐만 아니라 맥가이버들이 많습니다.
주민들은 최대한 눈에 보이는 쓰레기들을 모두 건져 올린다. 도랑의 쓰레기를 그냥 방치했다간 곧장 바다로 흘러가 어민들의 어장을, 아름다운 경관을, 그리고 소중한 생태계를 망쳐버릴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직접 정화 활동에 나선 주민들은 앞으로 더 열심히 할 것을 다짐한다.
많네요.
지금 수거 한 장이 전장 수거를 못하고 한 90%, 85% 정도 수거를 했어도 이만큼인데, 100% 수거를 했다면은 양이 더 많겠죠.
왜 이렇게 많을까요, 쓰레기가?
예, 주민들 생활 쓰레기, 또 스티로폼, 예, 바람에 날려서 하천으로 투입된 거, 농약병 등 여러 가지가 태풍으로 해서 날라가 들어갈 수도 있고, 주민들에 의해서 흘러서 하천에 유입될 수도 있고, 그런 상태입니다. 더 열심히 이제 주민들과 힘을 합쳐서 또랑에 오염된 물, 스티로폼이나 비닐포대나 농약병을 수거해서 더 안전한 수질이 되도록 해야죠.
마을과 바다가 바로 연결된 만큼 이 소중한 유산을 망칠 수 없다는 생각이다.
한발리 양봉산, 그 다음에 금정산 이런 데서 모이는 물들이 점점 이제 물이 합류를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점점 이제 포강이 커지거든요. 그 다음에 더 넓어져 가지고 또 합류를 해서 저쪽 이제 최종적으로는 바다로 나가거든요.
이런 섬 같은 경우는 정말 이 위에서 내려오는 물이 깨끗하지 않으면 바로 이렇게 바다로 방류가 되겠네요.
예, 예. 이게 이제 결국에는 서해안, 특히 이 도초도 같은 경우는 적조 현상이 안 일어나는 이유가 뭐냐면 갯벌에서 그걸 정화를 시켜서 다 잡아서 영양염류를 부착을 시켜버리거든요. 도초라는 섬의 특성상 북쪽하고 동쪽은 진흙갯벌이 되고 남쪽하고 서쪽은 바람, 파도 작용이 세니까 모래갯벌이 됩니다. 우리나라 그 갯벌에 염생식물이 70종이 있는데 나무는 두 종류밖에 없어요. 하나는 많이 들어보셨던 해당화, 그 다음에 하나는 순비기 나무라는 나무입니다. 이거는 나무입니다. 그 모래갯벌에 사는 식물과 동물들은 진흙갯벌에 사는 식물과 동물들과는 유사하지만은 종이 달라요. 그 모래갯벌에는 어떤 의미로 보면은 영양분, 유기물이 많지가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진흙갯벌에는 유기물이 많기 때문에 훨씬 더 건강한 생명체들이 자라고 있는데, 그게 이제 전 세계 몇 군데 안 되니까 우리 신안군이 신안다도의 생물권 보존지역으로 보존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이런 게 개 구멍들인데 이렇게
우와, 이거 뭐예요?
개예요. <laughs> 이거는 이제 7개 종류입니다. 이렇게 이제 개들이 구멍이 있으면은 그 속에 이제 있는 거거든요. 이런 거 한번 보이시죠?
예.
여기 한 번만. 여기가 개가 걸어다니는 발자국이에요. 여기는 이제 진흙갯벌이라 먹이가 풍부하거든요. 여기는 지금 그 백로가 새백로 발자국이거든요. 그 섭식 활동을 하기 위해서 이 친구들이 먹이를 따라서 걸어 다닌 겁니다.
광활한 품으로 수많은 생명을 키워낸 도초도의 갯벌을 먼 훗날까지 지켜낼 수 있을까? 섬이라는 환경으로 정화시설을 설치하기에는 한계가 있어 특별한 노력이 필요한 한발마을. 주민들 모두 마음을 모아 문제를 풀어가는 중이다.
쉽지는 않을 거예요. 이게 저희가 이제 미생물 투입해서 또랑물을 흘려보내지만은 이게 장래적으로 봐서는 깨끗한 물이 농사를 지어야 더 좋고 더 깨끗한 물을 만들기 위해서 미생물을 투입해서 또랑 흘려보내고 있지 않겠습니까? 또랑 살리기에 더 좋은 실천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저는 하겠습니다. 앞으로. 또 주민들도 항상 꽃피는 마을, 수질이 좋아지는 마을로 이어가야 되겠죠.
노력을 많이 하셔야겠어요.
예, 그래야죠. 예.
바쁘시겠네요, 이장님 이제.
예, 더 열심히 하렵니다.
맑고 깨끗한 물길로 흐를 한발마을의 도랑을 기대한다.